캄보디아 제이의 도시 시엠립의 한 초등학교에서 온 마음을 다해 신나고 재미난 활동을 펼친 국립한국교통대학교 봉사단원들. 즐거워서 더 아쉬운 작별의 시간을 뒤로 한 채 또 다른 공간에서 따스한 정을 나누기 위한 새로운 일정을 시작하는데요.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어 행복했던 청춘들, 그들이 보여주는 감동의 순간들을 지금 만나봅니다. 열심히 일한 자들이여 먹어라! 더위와 싸우랴 봉사하랴 지친 단원들을 위해 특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자, 오늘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고 남은 일정 어, 건강하게 잘 마, 마무리해서 학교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통대학교 화이팅!
아, 삼겹살 진짜 여기 와서 제일 먹고 싶었던 음식인데 이렇게 먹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봉사하면서 이제 조금 더워, 너무 더워서 힘들었는데 애기들이 올 때마다 반갑게 맞이해주고 갈 때도 잘 배웅해주니까 너무 동기부여도 되고 힘이 얻어, 힘을 많이 얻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한 달 만에 거의 고기 먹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현지식 아니 한식 먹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고소한 삼겹살로 에너지 충전 완료! 파이팅 넘치는 청춘들의 봉사활동기 기대해주세요. 날이 밝자마자 열심히 달려 시엠립의 한 외곽에 도착했습니다. 위태로운 낡은 집들, 쓰레기가 둥둥 떠있는 오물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이 마을은 천구백팔십팔 년 밥상 나눔을 시작으로 전 세계 열한 개국의 급식과 교육, 의료 지원을 진행하고 있는 국제봉사단체 다일공동체가 자리한 마을인데요. 하루에 밥 한 끼 먹는 곳조차 어렵다는 가난한 마을. 이 마을 어린이들에게 돌봄의 손길은 먼 나라 이야기. 그래서 오늘 단원들이 일일 엄마 아빠가 되어주기로 했답니다.
봉사하기 전에는 어, 이 주간의 시간을 내가 잘 지치지 않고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루하루 정말 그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즐기면서 잘 하고 있었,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랑 지내면서 네, 저도 배운 점이 더 많아가지고 뭔가 앞으로 한국에 돌아가서도 저도 더 열심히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시원하게 머리도 감고 예쁘게 단장까지 마치니 세상에나 천사가 따로 없네요. 지칠 줄 모르는 에너자이저들에겐 그에 맞는 놀이가 필요하겠죠? 땅이 꺼져라 뛰고 배꼽이 빠져라 웃다 보니 첫 만남의 서먹함은 저 멀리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អឺខ្ញុំគិតថាមានអារម្មណ៍ថាសប្បាយចិត្តនៅពេលពួកគាត់មកលេងប្រទេសកម្ពុជាហើយនឹងមានអឺនឹងមានរីករាយស្រស់ស្រាយខួរក្បាលហើយរីករាយ
ខ្ញុំពិតជាសប្បាយចិត្តណាស់ដែលបានបងប្រុសបងស្រីមក
우리도 너희를 만나 행복하단다. 이번 미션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만들기, 일명 밥퍼봉사가 시작됐습니다.
아니, 뭐 요리 좀 해보셨어요?
아, 저 알바 주방에서 많이 하면서 요리 손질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아, 인터뷰 중에도 전혀 칼질을 멈추지 않고.
아, 네네. <laughs> 평소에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하는 편이고, 어, 음식점에서도 많이 주방에서 알바를 했었습니다. 어, 어제는 아이들을 직접 교류하고 대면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이번에는 어, 아이들을 위해서 밥을 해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의미 있게 생각하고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땀방울 흘려가며 만든 맛있는 음식들을 아이들이 맛있게 먹어주면, 맛있게 먹어서 아이들이 환하게 웃어주면 저희 기분이 정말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 집에 안 가고 싶은데요. <laughs>
손맛은 기본, 사랑의 마음까지 듬뿍 담아 만든 오늘의 메뉴는 마을 아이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닭튀김.
맛있게 먹어, 애기들.
맛있게 먹을 아이들의 얼굴을 상상하며 식판 가득 열심히 만든 음식들을 담습니다.
어, 날씨도 덥고 그래서 밥 열기 때문에 조금 덥긴 한데 그래도 애들이 맛있게 먹어줄 생각하니까 저도 힘이 나는 것 같아요.
អរគុណព្រះយេស៊ូវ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무릎을 꿇고 배식을 하는데요. 무료로 식사를 제공받는 아이들의 자존감을 지켜주기 위한 이곳만의 식사 예절이라네요.
អរគុណព្រះយេស៊ូវ
작은 두 손으로 받아든 음식을 서둘러 비우는 아이들. 지금 이 식사가 오늘 첫 끼니이자 마지막 끼니가 될지도 모른다는데요. 결핍이란 단어가 생소한 요즘 청년들에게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시간입니다.
이쪽 아이들이 밥을 잘 못 먹고 다닌다고 들었는데 하루에 한 끼도 못 먹을 때도 있다고 들어가지고 제가 또 안아보니까 갈비뼈도 많이 보이고 그렇게 마른 상태더라고요. 어, 저희들이 주는 밥 먹고 건강하게 쑥쑥 컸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한테 먹이는 거여가지고 최대한 건강하고 맛있게 만들어주려고 노력했고요. 어, 저희가 직접 만든 음식을 먹어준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សូមអរគុណបងប្រុសបងស្រីដែលបាន 숨 돌릴 틈도 없이 다음 일정을 위해 현지 대학교를 찾았습니다. 바로 엠오유 체결을 위해서인데요. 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캄보디아의 앙코르 대학, 비비유 대학과 협약식을 맺고 우리의 수준 높은 교육 문화를 지속적으로 알려나갈 예정이죠.
캄보디아는 발전 가능성이 높은 나라이고 또 상대적으로 젊은 어, 학생들이 많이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번 그 빌드 브라이트 대학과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면서 단순히 서명만 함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고 향후에 양 대학 간의 실질적이고 다양한 그런 교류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면 섭섭해. 또래 캄보디아 친구들에게 또 한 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데요. 아이돌 뺨치는 무대 매너에 객석 반응 또한 최고!
아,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열심히 준비한 거 잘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짧지만 강렬했던 첫 만남 덕분일까요? 금세 친구가 돼버린 한국과 캄보디아의 청년들은 새로운 우정을 다지며 한 뼘 더 성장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개발도상국이라고 하면은 뭔가 크게 잘 와닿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실제로 캄보디아에 와가지고 건설유치원이라고 적혀있는 가방을 메고 있는 걸 보면서 한국에서 안 쓰는, 아이들이 안 쓰는 거를 가져다가 쓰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되게 뭉클하고 눈물이 나기도 하는데도 뭔가 그런데도 열심히 하겠다고 학교에 나와서 다 같이 수업 들어주는데 너무 그게 고맙고 되게 사랑스럽게 보였던 것 같아요. 네.
어, 이번 봉사활동은 저에게 거의 다시 없을 기회라고 거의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봉사를 평소에 많이 증진해 왔지만 이제 그걸 꽃, 꽃 피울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캄보디아의 어린이들이 밥도 많이 못 먹고 맨발로 걸어 다니는 걸 보니까 제가 한국에서 누렸던 게 당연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도 다시 돌아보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내가 아닌 남을 위해 보낸 시간들. 청춘들에게 캄보디아 해외 봉사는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 뜻깊었던 순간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며 더 깊고 단단한 인생의 뿌리를 내리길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